아, 아, 방금 들고, 아, 아, 아. 그건 너무 임팩트가 없다. 그립은 꽉 줘야지. 스윙은 크게 안 하더라도. 아, 그립은 꽉 잡고. 아,
부탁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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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아, 다시.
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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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두 개만 더. 아, 때리고 들어올 거 생각하면 때리기.
영.
아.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지금 쌤의 지금 스윙이 빠른 거예요? 아니면은 앞에서 빠른 거예요?
아, 미안해요. 다시 할게요.
왜 이렇게 빠진 거지? 빠른 너무 많이 빠졌는데? 사이드 점프. 아! 뭔가 있잖아. 이게, 이게, 이게 아니 불편해 스윙 이게. 하나, 둘, 뻥 들고 가서 던져. 공을 들고 가서 하나, 둘, 또 점프 딱 던진다고 생각하면 돼. 가볍게 던진다고. 그 느낌 생각해보세요. 안 뜨게 한번 해보자. 아, 아, 하나, 아, 공 보고 뛰어라. 아, 유치하게 손으로.
아!
자, 시작.
삼,
너무 많이 쪼으면 안 된다. 잘 안 보이니까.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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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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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보고 좀 뛰어라.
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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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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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팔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쌤쌤. 파이팅!
아, 팔 들고. 아, 들고, 들고. 아, 들고. 아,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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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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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나이스! 육오. 아이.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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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아! 싫어.
지금 파워 좀 많이 줄 것 같아, 그지? 파워 많이 줬는데. 네, 바꾸고. 스윙만 계속 하면 이쪽만 하면 힘드니까 크로스커트 그때 봐. 뭐가 안 됐지? 여기 뭐가 안 됐었는데 크로스커트가 잘 안 됐나요?
아!
드라이브, 아니 드라이브 잘하시고 크로스커트가 잘 안 됐나?
아깝다. 파이팅!
왜 잘하죠? 여기.
난가?
그러면 여기서 대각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아!
대각드라이브 살짝 이렇게 돌려서 딱 여기 보세요. 손목 이렇게 여기 보세요. 어. 대각드라이브 하고 사이드 어퍼 스매시. 예. 아.
안 돼.
공이 낮으면 쭉 뛰는 거고, 공이 높으면 내려오는 거고. 아, 자, 아, 아, 사이드 어퍼 스매시. 사이드밖에 못 때려 이거는. 발 어디 바꿔 돼 이거는. 어디 때려? 약간 이렇게 돌아간 거 아니에요 방금? 와. 아, 여기서 앞에서 때려요. 앞에서. 앞에서 여기 여기서 빵 때리고 들어가야죠.
팔.
앞에서 때려야 팔 자연스럽게 이렇게 오겠죠. 너무 여, 여, 여기서 때리려고 하면 당연히 다 밀려버리겠죠.
아!
앞에서 때리면 자연스럽게 몸도 돌 거예요. 빵. 좋아요. 준비. 하나, 둘. 그렇지. 자세 낮추고. 하나, 둘. 하나, 아. 그렇지. 앞에서 때려봐. 방금은 좋았잖아. 둘. 자, 앞에서. 아. 그렇지. 자, 하나, 둘. 아. 아. 그렇지. 하나, 둘. 자, 앞에서. 와. 아. 둘. 옆에서 때려요, 너무. 너무 이렇게 옆에서 치는 것 같은데. 아니, 방금 앞에서 잘 때렸잖아요. 적중 좋았잖아요. 방금 임팩트도 좋았고. 하나, 둘, 아, 아, 하나, 둘, 아, 아, 그렇지. 하나, 둘, 아, 아, 그렇지. 하나, 둘, 아, 아, 하나, 둘, 아, 아, 어, 하나, 둘, 아, 아, 쭉, 하나, 둘, 아, 아, 네, 하나, 둘, 아, 아. 가지고 할 수 있겠어요? 하지 마세요. 답은 정해져 있었어요. 네, 발 낮추고.
나이.
하나, 둘, 아, 아, 앞에, 하나, 둘, 자, 앞에, 아, 하나, 둘, 방금 들고, 앞에, 아, 그렇지. 하나, 둘, 앞에, 아, 하나, 둘, 앞에, 아, 하나, 둘, 아, 던져!
하나. 나이스.
아, 하나, 둘, 자, 앞에 던져! 아, 어렵다.
제 이름
둘, 아, 아, 알았어.
일, 오케이.
나이스.
들어와, 지현이.
삼, 삼.
이번에는 랜덤으로 주면 너무 힘들까? 랜덤 할 수 있지? 랜덤 할 수 있잖아.
오.
다 랜덤. 랜덤 할 수 있지? 얘는 밑에 아까 하자. 위험하다. 어. 밑에 아까 아까 났나? 아이고, 힘들겠다.
아.
너무 무섭다.
혜선아, 이번에 쌤들 이번에 우승 해야 된다. 그냥 확실히 해라.
네. 삼.
와. 어떻게 뭘
앞에.
던지자. 아, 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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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끝났어. 내가 열어주는 것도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사.
동훈이도 같이 들어올게요. 해보세요, 랜덤. 동훈이 같이 아시죠? 스매싱, 중앙볼 마무리까지 랜덤. 지나가.
아, 나는 이게 너무 좋은데.
오, 육. 나이스.
어, 이제 빡세게 한번 해보자. 날카롭게 안 뜨게 힘, 힘
편하게 빠져서
육.
생각하면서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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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나가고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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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머리 안 보였다.
아니야.
더 빨리 위에서 아 나가고 아,
육, 육.
십육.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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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바, 알, 바, 바, 위에서, 아, 홀로 나가, 홀로 나가, 홀로 나가.
봉지집 가져가서 골라 먹으라 그래.
어, 그렇죠.
열두.
바, 바, 지현아, 안 뜨게, 바, 힘 떼서 안 뜨게. 바, 처음부터 스매시 너무 많이 떴다, 방금.
엄마 하늘 지금 어디 갔어?
바, 치고 빨리 안 오냐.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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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 바, 나가, 바, 그렇지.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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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나가고, 그렇지.
네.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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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그런 거 없어. 반칙, 반칙.
야, 어디 가냐, 마.
딱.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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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우와, 이거 뭐야. 와.
아니, 내가 콩을 장난하는 이거 네가 콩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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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네.
이거 해도 되고. 근데 이제 여기를 줬으면 아니까 앞에 해놓고 백 저기를 줘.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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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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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러니까 반대로.
나이스.
셋, 따가, 씨. 아, 따가, 따가.
네.
그러니까 이거 제가 상대편인데
바, 아, 스매싱이에요. 드라이브잖아, 이거는. 바, 다시.
또 들어와.
알, 바, 그렇지. 어, 스매싱. 알, 바, 알, 바, 그렇지.
싫어.
이게 스매싱이야. 이게 스매싱. 알, 바, 자, 스매싱이에요. 바, 바, 어, 바. 어, 내다보자.
어.
바, 공 앞에 놔두고, 바, 앞에 놔두고, 앞에 놔두고, 바, 앞에 놔두고, 앞에 놔두고, 앞에 놔두고, 아, 바, 바, 바,
아.
아이고.
앞에 놔두고, 바, 바,
내가 봤을 때 너 머리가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어, 아니요,
머리가 안 보이는 거 아니야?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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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쓰고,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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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삼십.
그렇지 않잖지.
오. 육십칠.
쳤는데
어,
아이고.
어, 얼마 남았다. 한 세 줄, 네 줄, 세 줄 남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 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핀트를 이렇게 아니면 있잖아, 요 이거 요
얼마 더 칩시다. 끝내고 스매싱 답게, 스매싱 답게 치기.
아니
자, 가자. 알, 바,
인생이 뭐예요?
오.
바,
엄마 죽었어?
아이고.
아니, 이제 왔어.
아니요.
바, 바, 바.
가서 먹으라고 무슨 골라서.
어, 좋다. 바.